리더로 서 있는 일은 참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참 외로운 자리인 것 같습니다. 이끌고 있는 조직이 크든 작든 관계없이 어떤 한 무리의 사람들을 이끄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많은 외로움을 경험한다고 공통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아마 교회 안에서 어떤 크고 작은 모임들의 리더이신 분들이 이 자리에 많이 계실 줄로 아는데요. 우리 교구 안에서도 순장님이든지 신방 순장님이든지 또 목장님이나 팀장님이나 전도회장님이나 아니면 교구장님이나 교구가 아니더라도 위원회와 또 교육 부서들에 있어서 크고 작은 어떤 학생들을 또 사람들을 이끌고 있는 위치에 계시는 분이라면, 아, 이 자리가 참 외로운 자리구나, 참 어려운 자리구나, 이런 느낌을 한 번쯤은 다들 받아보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장서서 어떤 일을 할 때 자신의 의견에 이렇게 동의해주고 적극적으로 지지해주고 따라주는 사람들이 자신의 주변에 충만하게 많이 있는 것은 참 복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 면에서 예레미야는 참 불행한 사람이었습니다. 예레미야의 사역들을 보았을 때 일부 예레미야를 지지해줬던 사람들이 있긴 했지만 대다수의 사람들은 예레미야를 그렇게 지지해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레미야를 대적하고 예레미야를 향해서 많은 환난을, 많은 고난을 주었던 그런 대적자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 주변에 있었던 대적자들을 한번 정리해보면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국가 지도자들, 또 백성들, 이렇게 종교적으로도 국가적으로도 또 일반 백성들 사이에서도 많은 지지를 보내주기보다는 오히려 예레미야를 대적하는 그러한 모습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활동했던 시기는 요시야 왕 13년 때부터 예루살렘 멸망 후까지 약 50년, 60년간의 시간 동안 활동을 했었는데요. 그 당시는 남유다 백성들이 이제 쇠락하는, 이제 멸망으로 향해 가는 그러한 쇠락기였습니다. 요시야 왕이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아가고자 애썼던 마지막 왕이었고, 그 이후에 나타난 모든 왕들은 이제 쇠락의 길로 걸어가는, 결국에는 멸망의 길로 걸어가는 그러한 시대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그 시대의 선지자로 부르면서 유다 나라의 그러한 쇠락기를 다 같이 보면서 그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부르시면서 예레미야에게 소명의 말씀으로 1장 10절 말씀을 주셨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성경을 열어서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예레미야 1장 10절 말씀 우리 함께 찾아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1장 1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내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아멘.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를 부르신 목적은 6가지 단어로 표현되어 있었습니다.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기 위해서 예레미야를 선지자로 부르셨습니다. 마지막 두 가지, 건설하고 심는 것은 회복과 관련된 아주 긍정적인 사역이었은 반면에 앞에 나왔던 네 가지, 뽑고, 파괴하고, 파멸하고, 넘어뜨리는 것은 심판에 관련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는 그 계획 가운데 예레미야가 감당해야 됐던 그러한 사명이었습니다. 심판이긴 했으나 이 언어가 상당히 거칩니다. 상당히 무서운 언어들입니다. 뽑고, 파괴하고, 파멸시키고, 이렇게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 결코 가볍지 않았음을 이러한 단어들을 통해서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무거운 사명을 주셨던 것은 그 시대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악하고 하나님의 심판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만큼 얼마나 타락한 시대였는지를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러한 표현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러한 사역들을 하게 하셨을 때 종교 지도자들은 그들이 함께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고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기 위해서 노력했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예레미야의 대적자의 위치에서 예레미야를 핍박하고 예레미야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부단히도 애를 썼습니다. 종교 지도자들 중에서 특별히 제사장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나아갈 때 그 중간 역할을 하면서, 중재 역할을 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데 백성들을 돕는 일을 해야 했지만 그렇지 않고 그들이 하나의 기득권 세력이 되어서 사회 지도층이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선지자들이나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로들이나 힘 있는 사람들과 결탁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른 길로 이끌지 못하는 모습을 제사장들에게서 볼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바스훌이라는 제사장이 있습니다. 예레미야 20장에 나오는 제사장인데 이 사람은 성경에서 성전의 총감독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성전에서 제사장들의 역할 중에서 그들을 함께 아우르는 제사장들의 리더급이라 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께 말씀을 받아서 성전에서 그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자 예레미야의 예언을 듣고 그 심판의 메시지를 듣고 바스훌이 어떻게 행동을 하냐면 예레미야 20장 2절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에 바스훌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때리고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베냐민 문 위층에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으로 채워두었더니, 예레미야 선지자를 때립니다. 때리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에게 오늘날로 말하면 수갑과 같은 것을 채워서 가두어 버리는 일을 이 제사장이 했습니다.
당시의 제사장들이 하나님 앞에서 백성들과 하나님 사이를 중재하는 역할을 잘 감당한 것이 아니라 당시의 지도자들이었던 사람들과 결탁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선지자 예레미야를 향해서 이러한 못된 행동들을 하고 있는 모습들을 예레미야서 전반적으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제사장들뿐만 아니라 선지자들 역시도 그랬습니다. 잘 알고 있으신 선지자 중에 하나냐라고 있을 텐데요. 예레미야 28장에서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받은 말씀을 선포하자 하나냐는 그 모든 것들을 가지고 하나냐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냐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예레미야의 선포와는 반대되는 하나님께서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킬 것이라는 거짓의 내용을 선포해 버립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라고 하면서 이제 곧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 있는 백성들이 또 왕이 돌아오게 될 것이고, 바벨론에 빼앗긴 성전의 모든 기구들이 돌아오게 될 것이고, 바벨론의 왕은 하나님께서 물리치실 것이다, 이러한 내용을 거짓으로 선포하는 모습이 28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처럼 종교 지도자들이었던 제사장들, 선지자들, 하나님 앞에 누구보다도 바르게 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에게로 바르게 인도해야 됐던 책임이 있었던 그 사람들이 지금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책임을 잘 감당하지 못하는 모습을 예레미야 6장 13절과 14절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들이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탐욕을 부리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라. 그들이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그들은 지금 남유다의 역사는 점점 쇠락하면서 이제 멸망의 길로 달려가고 있는데, 지금 이 상황을 바르게 선포하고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평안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평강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평강하다 평강하다, 지금 우리는 평안하다, 하나님이 곧 우리를 회복시킬 것이다, 이러한 거짓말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더 악한 길로 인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레미야의 심정은 참 많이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자신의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자신을 지지해주고 따라주고 함께 해주는 사람들이 더 많아도 그 사명이 가볍지 않았을 터인데, 지금 오히려 자신의 말과 반대되는 하나님에게서도 받지 않은 그러한 거짓으로 자신을 대적하는 사람들 앞에서 사역하기가 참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종교 지도자들뿐만 아니라 국가의 지도자들, 왕이 되는 사람들이나 고관들이나 유력한 사람들 역시도 예레미야 선지자의 사역에 반대하는, 대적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36장에 보면 예레미야 선지자가 바룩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주신 말씀을 두루마리에 기록하게 하고 그것을 왕 앞에서 읽게 합니다. 그러니까 왕은 그것을 듣고 마음을 돌이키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가져오게 해서 두루마리를 한 장 읽으면 그 한 장을 찢어내어 불에 던져버리고, 또 한 장을 읽으면 또 한 장을 찢어내어 불에 던져버리고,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받은 그 두루마리의 모든 말씀을 불에 태워버리는 일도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예레미야 36장 23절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후디가 서너 쪽을 낭독하면 왕이 면도칼로 그것을 연하여 베어 화로불에 던져서 두루마리를 모두 태웠더라. 심지어 그들 주변에서 그러지 말라고, 그러시면 안 된다고 왕을 만류하는 신하들이 있었지만 그것도 듣지 않고 계속해서 그 일들을 해놨습니다. 37장에 나오는 시드기야 왕은 예레미야가 선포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조금 마음이 움직이는 듯도 하다가 주변에 있는 많은 관리들의 말을 듣고 예레미야를 가두어 버리는 그러한 일들을 했습니다. 왕들과 결탁하여 있던 고관들, 유력한 자들은 예레미야가 평안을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재앙과 재난을 선포한다 해서 이 사람은 반역자입니다. 이 사람은 가두어야 합니다. 왕에게 그렇게 의견을 내서 예레미야를 가두어 버리는 그러한 일들이 예레미야서 전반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서 있지 못하고 이러한 제사장, 선지자들, 또 왕의 태도, 이러한 모습에 동조하면서 늘 예레미야와 반대되는 입장에 서 있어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선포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지 않았습니다. 예레미야의 고향 땅이었던 아나돗의 사람들은 예레미야를 가두고 그들에게 예레미야의 말을 듣지 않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레미야 26장에서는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에는 백성들이 예레미야를 가두어야 된다고, 예레미야를 죽여야 된다고 그렇게 말하는 모습까지도 나옵니다. 심지어는 예레미야 선지자 앞에서 우리는 우상 숭배하는 것이 더욱 낫겠으니 우상을 숭배하겠습니다. 대범하게도 이러한 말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레미야 44장 16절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하는 말을 우리가 듣지 아니하겠다. 우리와 우리 선조와 우리 왕들과 우리 고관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하던 대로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고 그 앞에 전제를 드리리라. 예레미야 선지자가 활동했던 그 당시 시대 상황에서는 종교 지도자들은, 왕의 국가의 지도자들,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기보다 하나님의 말씀과는 관계없는 자신의 생각을, 자신의 희망사항을 하나님의 말씀이라 말하면서 그렇게 선포하고 생각하고 믿고 있었던 시대가 바로 이 예레미야 선지자의 시대였습니다.
물론 예레미야 선지자 편에 있었던 사람들도 몇 있었지만 그들은 미미했습니다. 오늘날 정치에서 많이 표현되는 지지율로 따지자면 정말 예레미야의 지지율은 정말 보기 어려울 만큼 되게 하찮은 낮은 숫자였을 것 같습니다. 예레미야서에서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예레미야서를 읽다 보면 모든 시간의 순서대로 기록되어 있지 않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는 뒷 시간의 이야기가 앞에 기록되어 있기도 하고 앞 시간의 이야기가 뒤에 기록되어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를 시작하며 예레미야를 대적했던, 하나님을 대적하던 종교 지도자, 국가의 지도자들, 백성들, 이러한 사람들을 향하여서 오늘 읽은 본문이 23장 33절부터 40절의 말씀을 보면서 그들에게 하나님이 어떠한 마음을 갖고 계시는가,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삶을 살아야 했는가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며 우리가 교훈을 얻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33절부터 40절까지의 말씀을 읽었는데 우리 말에서는, 우리 성경에서는 33절부터 새로운 단락이 시작되는 것으로 이렇게 표현이 돼 있으나 히브리 원문을 보시면 30절부터 시작되는 새로운 단락입니다. 30절부터 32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릴 텐데요. 여기에서 반복되는 단어가 세 가지 단어가 있습니다. 어떤 단어일지 잘 생각하면서 30절부터 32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러므로 보라, 서로 내 말을 도죽질하는 선지자들을 내가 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그들이 혀를 놀려 여호와가 말씀하셨다 하는 선지자들을 내가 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거짓 꿈을 예언하여 이르며 거짓과 헛된 자만으로 내 백성을 미혹하게 하는 자를 내가 치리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으며 명령하지 아니하였나니 그들은 이 백성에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30절, 31절, 32절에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리고 보라, 그리고 내가 치리라, 이 세 가지 표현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우리말에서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는 것으로 각 절의 시작을 열고 있는데 원어를 보면 보라 라는 단어가 가장 먼저 나옵니다. 히브리서에서 보라 라는 표현이 나올 때는 이제부터 할 말이 중요한 말이기 때문에 이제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라, 주목해라, 이러한 의미로서 사용되는 표현이 보라입니다. 30절에서 보라, 내가 거짓 선지자들을 칠 것이다. 31절에서도 보라, 선지자들을 칠 것이다. 32절에서도 보라, 선지자를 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이 거짓 선지자들을 향하여서 경고의 말씀을 주시며 그들에게 대항하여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는 메시지를 선포하실 것임을, 메시지를 선포하는 것뿐만 아니라 실제로 그들을 심판한 일을 하실 것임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33절부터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33절부터 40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릴 때 우리가 함께 눈으로 마음으로 읽으셨을 텐데 가장 많이 반복됐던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표현이었죠? 엄중한 말씀이라는 표현이었습니다. 이 엄중한 말씀이라는 표현은 무엇이냐면 성경에서 엄중한 말씀이라고 번역한 단어는 여기뿐입니다. 그러나 이 엄중한 말씀이라는 단어가 여기에서만 사용된 단어는 아닙니다. 성경 구약 성경에 더러 나오는 단어들인데요. 우리말로는 엄중한 말씀 두 단어로 되어 있지만 히브리어로는 한 단어입니다. 마사라는 단어인데요. 이 한 단어가 다양한 모습으로 사용이 됩니다. 이 마사가 인간의 편에서, 사람의 편에서 사용될 때는요, 어떤 무거움, 부담감, 아니면 짐, 이런 것들을 표현하는 단어가 마사입니다. 그래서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할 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그 모든 성막을 접어서 짐으로 메고 같이 이동을 해야 했습니다. 그때 짐으로 매다 할 때, 그럴 때가 마사입니다. 짐, 부담 이런 것들을 표현하는 게 마사인데, 이 단어가 하나님과 관련해서 사용될 때에는 하나님의 말씀 혹은 하나님의 경고 아니면 신탁을 의미하는 하나님께서 통치하는 어떤 행위로서 경고성의 메시지가 담겨있는 그 말씀을 뜻할 때 이 말씀이라고, 이 경고, 엄중한 말씀이라고 번역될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서에서는 열방의 모든 나라들의 이름을 거론하며 누구를 향한 여호와의 경고다, 이럴 때 그때가 바로 누구를 향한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다, 여호와의 마사다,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에서는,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주시지 않은 말을 하나님이 주신 말처럼 하고 있는 그 사람들을 향하여서 참 선지자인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선포하는데 대적해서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다 라고 자신의 생각을 말하는 그 종교 지도자들, 왕들, 고관들, 백성들을 향하여서 지금 주시는 경고의 말씀이 바로 이 엄중한 말씀이라는 것을 통하여 표현되는 33절부터 40절까지의 내용입니다. 33절을 한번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이 백성이나 선지자나 제사장이 예레미야 너에게 물어 이르기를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 무엇인가 묻거든, 예레미야야 너는 이렇게 대답해라. 하나님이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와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경고의 말씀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엄중한 말씀이 무엇인가 물어봅니다. 물어보는 것 자체는 아무런 잘못이 없는 것이지만 그들의 마음의 의도에서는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들을 마음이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예레미야를 향하여서 너가 들은 말씀 얼마나 좋은 말씀인지 한번 나한테 알려줘, 이렇게 비아냥거리는 태도로서 그렇게 물어보는 태도를 하나님이 지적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가 되었다면, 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졌더라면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시는 이유를, 하나님께서 그 말씀하실 때 그 목적을 깨닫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자신들의 삶을 바꾸어 나가야 하는데 그것과는 전혀 관련 없는, 관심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냥 지금 평안하게 살고 싶은, 그냥 지금 우리에게 앞으로의 일들이 힘겨운 일들이 있을 것이라는 그 재앙과 재난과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그저 듣기 싫었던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이 입속에서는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다, 여호와의 경고의 말씀이다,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 이러한 입의 표현들을 하는 그 사람들을 향하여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전해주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해야 될 첫 번째 대답은 33절부터 나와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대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세 가지 명령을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 33절에 보시면 마지막에 내가 너희를 버리리라. 그리고 34절에 보시면 또 마지막에 내가 그 사람과 그 집안을 벌하리라. 또 36절에 보시면 다시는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말하지 말아라. 33절부터 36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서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 무엇인가 묻는 그 사람들을 향하여서 예레미야가 해줘야 될 대답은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 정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심판의 말씀을 진솔하게 하나님 마음 그대로 전해야 했습니다. 첫 번째, 내가 너희를 버리리라. 두 번째, 그 사람과 그 집안을 버리리라. 세 번째, 다시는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말하지 말아라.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말하는 그 말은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말이기 때문에 너희들은 더 이상 그러한 표현을 사용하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반복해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선포하고 선포하고 선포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듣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다시 한번 내가 마지막으로 말한다. 이것은 엄중한 여호와의 말이다. 이것은 엄중한 하나님의 말이다. 이것은 엄중한 나의 말이다 하시면서 내가 너희를 버리리라. 집안의 모든 사람들 그 집을 버리리라. 너희는 입술로만 엄중한 말씀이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이 무엇인가 말하지 말아라. 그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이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착각 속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라는. 그들은 착각 속에 있었습니다. 우리 집안은 지금 평안하다는. 그들은 착각 속에 있었습니다. 우리가 하는 이 평안의 메시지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메시지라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것이 다 틀렸다 지금 말씀하고 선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말씀을 통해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예레미야 선지자가 해야 될 두 번째 대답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37절부터 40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여기서 똑같이 세 가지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해 주시는데 39절에 보시면 내가 너희를 온전히 잊어버릴 것이다. 39절 뒷부분에는 내가 이 성읍을 내버릴 것이다. 40절에는 너희는 대대에 잊혀지지 않을 영원한 수치와 영원한 치욕을 맛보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엄중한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묻고자 하는 그 사람들을 향하여서 주시는 대답, 너희는 나에게서 잊혀버릴 것이다. 내가 너희를 잊어버릴 것이다. 그런데 너희들이 받을 그 수치와 치욕은 영원히 잊혀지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에게서는 잊혀지지만 대대 후손에게는 잊어지지 않을 수치와 치욕을 당하게 하겠다. 내가 너희를 버릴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표현하는 이 사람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의 입술을 통하여 엄중한 말씀이라는 이 반복되는 표현을 통하여서 정말 엄중한 말씀, 정말 하나님의 뜻이 담긴 그 심판의 말씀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선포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이들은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하나님의 엄중한 말씀이 어디 있는가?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어디 있는가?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평안하다 말씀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본심이시다 생각하며 살아가는 이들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와 같은 모습은 우리에게 없을 줄로 압니다. 우리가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그 현장에서 대적하여서 이러한 표현들을 우리가 하고 있지는 않을 줄로 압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말씀을 우리가 받으며 우리가 곰곰이 우리 자신에게 있는 아주 중요한 부분을 한 가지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사람들의 중요한 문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지 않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것처럼 말한 것이 잘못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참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심판과 회복을 말씀하시는데 그 심판을 받아들이지 않고 평안하다 평안하다 자신들이 믿고 바라는 대로 그것이 곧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생각하는 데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의 마음속에 이러한 마음이 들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목사로서 많은 예배를 드리고 있고 많은 설교를 듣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드려지는 모든 예배에 드리는 설교를 듣고 있고 이것 외에도 많은 말씀들을 찾으며 공부하며 말씀의 설교들을 많이 듣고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입버릇처럼 하는 말이, 아, 은혜 받았다. 아, 이 말씀 참 좋다. 아, 이 말씀 나에게 감동이 된다.
그런데 제가 그러한 표현들을 함에 있어서 표현들을 100번 했으면 그 100번의 말씀 중에, 100번의 은혜 중에 저 자신의 삶을 바꾸어가는 말씀은 100개까지가 되지가 않습니다. 한 가지도 없다면 너무 비약하는 것 같고요. 정말로 미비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 받았다 말을 하는데 그 말씀에 은혜를 받았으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그 말씀이 말하는 대로 제 삶이 바꾸어져야 되고 제 삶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모습들이 하나하나 하나 줄어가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아주 미미하게 아주 특별한 어떠한 말씀만, 한두 가지 말씀만 제 삶을 바꾸어지는 모습을 보며 내가 했던 90번에 넘는 그 말씀, 내가 은혜 받았다 표현하는 그 말씀들은 허공으로 날아가 버리는 그러한 경험을 너무너무 많이 하게 됩니다. 또 어떤 때에는요, 설교 말씀을 들으면 참 깨달아지는, 지식적으로 이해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지식이 내 가슴으로 내려오고 내 삶의 현장으로 전파되어서 내 삶을 바꾸어 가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깨달음으로 끝나게 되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또 어떤 말씀은 마음의 감동으로 다가옵니다. 참 말씀을 들을 때 제 마음이 뜨거워지고 제 마음이 이렇게 불이 일어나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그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그 감동으로 인하여서 제 삶이 바꾸어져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그냥 감동받은 것으로 끝나는 경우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의 이런 모습과 같이 여러분의 입술 속에서도, 여러분의 생각 속에서도, 여러분의 마음 속에서도 이러한 일이 일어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이 시대에 하나님을 대적했던 이 사람들처럼 하나님을 대적하는 말은 하는 것은 아니지만 진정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그 은혜가 내 삶을 바꾸어 놓았을 때 내가 하나님께 은혜 받았습니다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은혜 받았습니다, 말씀으로 은혜 받았습니다, 이 말로 모든 것을 다 한 것처럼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때가 있지는 않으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또 한 가지 말씀을 내가 알았습니다. 아는 것에서 멈춰지고 내 삶을 바꾸어 나가는 그러한 삶의 변화의 모습이 나타나지 않는 그러한 모습이 우리에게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마음 가운데 감동으로 다가왔던 그 말씀이 내 삶으로 찾아와서 내 삶의 구석구석으로 들어가서 내 삶을 바꾸어 놓아야 하는데 따스한 감동으로만 내 마음만 살짝 만지고 넘어가는, 사라져버리는 그러한 일들이 우리에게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 있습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의 말씀을 은혜 받았다 표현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았다, 이해했다 말합니다. 아, 하나님의 말씀이 참 감동을 우리에게 준다 말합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삶의 변화로 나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마음을 선포하셨을 때에는 그들을 뽑고 파괴하고 파멸하고 넘어뜨리는 것뿐만 아니라 그 너머에 있는 심고 건설하는 것까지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말씀을 들었을 때에는 자신의 죄악들을 다 뽑아내고 다 파괴시키고 다 파멸시키고 내 안의 우상들을 다 넘어뜨리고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으로 자신을 건설해 나가며 자신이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세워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고 엄중한 하나님의 말씀이 어디 있는가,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어디 있는가, 입술로만 말하고 입술로만 말하고 자신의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말하는 그 시대 사람들, 그와 비슷한 우리의 입술로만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 받았다 말하는 우리의 모습이 없어지는 한 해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말씀의 은혜가 우리의 머리의 이해로도 또 우리의 가슴의 이해로도 또 우리의 입술의 고백으로도 우리의 삶의 변화로 나타나는 귀하고 복된 한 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가 우리의 입술로만 또 이해로만 감동으로만 머물지 않고 삶의 변화로 나아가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 한 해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인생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서 변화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